안녕하세요. 뜰앞정원입니다. 거의 뭐 한 달 가까이 안 왔더니 풀의 천국이었어요. 어제하고 오늘 이렇게 풀 다 매주고 이제 정원 한 바퀴 들어보겠습니다. 이거 금계국 겹으로 피는 것만 몇 개 놔두고 여기 있는 거 지저분한 거 다 뽑아줘 버렸어요. 조팝나무 꽃이 이제 다 폈다 지네요. 노비솔채는 피고 지고 하고 있고, 미역취 예쁘지요? 이거 우리 프록스밭이 흰가루병이 왔어요. 이거 프록스가 이렇게 흰가루병에 걸려서 맥을 못 주는데 약을 뿌려줘야 되겠는데요. 실육화가 이제 좀 예뻐졌네. 칼립조파. 여기 족사풀은 뽑아줘도 뽑아줘도 나 뽑아야 돼. 노랑 낫 달맞이. 황금병꽃 나무 심어놨더니 꽃이 지네. 또 피기도 하네요. 자유 펜스테몬은 넘어가서 이렇게 하고 있고, 저번 주에 심어준 애들 겹사스타, 쑥군 베로니카, 얘는 토프리카 아니야, 꿀풀일까요? 꿀풀 이름을 안 써놔가지고.
여기 좀 보세요. 키가 이렇게 크네. 이름을 생각하려면 이름이 향두골풀이네. 향두골풀. <laughs> 카메라만 들면 <laughs> 이름을 다 잃어버려요. 백합. 여기도 좁쌀풀이 있고, 여기는 뽑아줘야 해. 아따, 키도 크다. 솜방망이 꽃이 이렇게 피고 있고, 얘는 씨앗 발아가 돼가지고 놔야 되네. 저희 집에서는 월동을 못하네요. 씨앗 발아. 작년에 여기 수북 했는데 다 죽었네. 알았으니까 이제 씨앗 발아를 잘 시켜서 보온 좀 해줘야 되겠네. 홍자단, 붉은 인동. 우리 장미들이 비 맞아가지고 축 처져 있어요. 오늘은 해가 쨍 했는데도 이렇게 처져 있네요. 꽤 예쁘죠? 네. 여기 아직 필 것도 많아요. 여기는 날씨가 조금 강원도라 추워서 이제 이렇게 만개했네요. 아이, 예쁜데 다 축 처져 있습니다. 토풀을 많이 번진다고 해서 산 쪽에 심어놨다가 풀이 취해서 못 이기더라고. 그래서 옮겨 심었어요. 연분홍 보라라고 해야 되나, 요아 한 가지상만 살았네. 다른 거는 세 가지 심었는데 두 가지는 사라졌어요. 이거 금계국 신품종. 저번에 사다 심었는데 이렇게, 이야, 역시 금계국이네. 아주 얘네들은 뭐 생명력 강한 것 같아요. 예뻐요.
얘는 이 색깔인데 아직 안 피고 요거 잘라줘야 되는데, 자주꽃 받침은 여전히 예쁘게 피고 지고 꽃봉오리도 많고, 이제 패랭이들, 술패랭이 월동도 잘하고 씨앗이 날라와서 여기 좀 보세요. 요런데 다 온통 <laughs> 저 위에다만 심었는데 이렇게 씨앗 날아와서 예쁘네요. 그래서 그냥 뒀습니다. 여기도 금계국 신품종, 여기는 요렇게 이제 노란 거 펴줄 것이고, 아이고 초롱이들 올해 처음으로 꽃 폈습니다. 한 3년 만에 핀 것 같아요. 많이 번졌어요. 아이고 너무 번지는 것 같네. 크레마티스 밑에다 심어줬어요. 크레마티스 녹화. 아, 예쁩니다. 아이고 제가 손이 더러워서 오시고. 아, 녹화. 두 종류를 심었는데 하나는 요렇게 피고, 미리는 요런 같은 색이더라고. <laughs> 거의 비슷한 색이 여기 이쪽 겨울로 피고 졌어요. 색을 모르고 그냥 심었는데 같은 색이, 비슷한 색이 나오더라고. 숙군 셀비어, 사루비아. 얘네들도 이렇게 모아서 가에 심어 놓으면 예뻐요. 아이고 모기 풀 뽑아 놓은 거 좀 보십시오. 군데군데. 여기도 이런 꽃이 났답니다. 아, 예쁘죠? 이거는 금강초롱. <laughs> 아, 여기도 장미가 이렇게 찍어야 나 욕강이 이거 약간 보라가 있어요.
히스타타 버베나. 아유, 키도 그냥 훌쩍 커가지고 빳빳하게 그냥 잘 자라고 있네요. 얘는 이제 겹초롱이들 피려고. 이제 여기도 화이트 캔디 피려고 이렇게 꽃 여기 싹 모둠으로 피워주면 예쁠 텐데. 아이고, 우리 줌베리. 와, 줌베리가 처음으로 이렇게 그냥 주렁주렁 달렸답니다. 지금 요렇게 요때 따먹어야 하는데. 와. 다음 주에 못 오는데 다 떨어질 것 같네요. 맛있어. 슈케라가 우리 호스타들 꽃 피려고. 와, 찔레도 꽃 핀 거 보소. 아이고, 예쁘다. 분홍 찔레. 예뻐요. <laughs> 여기는 빨간 찔레가 이렇게 아직 애기라. 여기도 같은 분홍 찔레를 같은 종류 같은데. 멸떡이 옮겨 심어가지고 약하네. 얘네는 이제 추명국은 가을쯤 되면 피워줄 거고. 이거 곰치 곤달비예요. 얘는 꽃대도 안 올려주네. 꽃 보려고.
테디베어 목수국. 너무 그늘이 져서 꽃을 못 피나. 우리 얘네들은 무늬 비비추들은 이렇게 크니까 예뻐요. 꽃봉오리 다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 아우, 얘네들이 피는 걸 봐야 하는데, 아이고, 한 주만 참았다 펴라. 그리고 여기 이쪽으로 오니까 여기 풀 싹 베주면서 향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난 그래서 얘가 향이 이렇게 좋은 줄 처음 알았어요. 이렇게 많이 피니까 아카시아 향 있죠? 그거 비슷하게 나더라고요. 그래서 도대체 어디서 이렇게 향이 나나 하고 맡아봤더니 이 아이들이에요. 아, 예쁘죠? 노로좀. 아, 예쁘게 크게 있어요. 이제 다른 색이 있으면 또 데리고 오려고. 근데 거의 있는 것 같아, 색깔별로. 원추리. 이제 원추리가 피기 시작합니다. 원추리도 예뻐요. 색깔도 다양하고. 요건 요렇게. 요번에 저 산 쪽에다가 원추리 12가지 색 사다가 <laughs> 한 줄기씩 있는 거 사다 심었습니다. 이제 몇 년 가면 그것도 예쁘겠지요? <laughs> 원추리가 예쁘더라고. 그래서 수입 들어왔다고 그래가지고 같은 색도 있을 거예요 아마. 근데 12가지 색 심었답니다. 옥자마 꽃에 다 묻어주고 얘도 얘는 하얀 꽃이 향도 좋고. 꽃 좀 보세요. 한참 펴주겠네. 호스타들 이렇게 작은 애들도 있고.
얘하고 얘하고 같은 줄 알았더니 얘는 약간 은빛이 나네. 틀리네요. 얘는 그냥 푸르스름하고 얘는 약간 은빛이 돌아 예쁘네. 이거 봐요. 풀 다 매줘. 군데군데 풀 그냥 싸놨어요. <laughs> 얘는 황금조팝. 아이고 마 이거 봐. 어떻게 해줄 방법이 없네. 이거 보자. 왜 얘 이름을 앞에만 쓰면 잃어버릴까요? 생각이 안 나요. 다른 때는 생각 잘하다가. 엘엔지 월동 잘하고 씨앗으로 이렇게 많이 번져요. 이런데 이게 다 씨앗으로 번진 거. 조팝. <laughs> 블루베리 좀 봅시다. 블루베리로 저렁저렁저렁 매달렸어요. <laughs> 이제 익으면은 익는 대로 꼬떼꼬떼 일하면서 따먹는 거. <laughs> 아따, 이거 커런트. 얘도 베리 종류인데, 아이고 너무 무성해 무성해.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 좀 싹 쳐줘야 되겠네. 근데 얘는 열매가 있나 없나? 없는 것 같은데요. 올해는 없는가 봐요. 모과나무 분재인데 하나도 안 열렸네요. 열린 애 데리고 왔는데. 이거 포스터 쓰고 내가 너무 늦게 잘라줘가지고 이거는 꽃이 안 맺혔길래 다 잘라버렸어요. 요 맺혀 있는 것만 놔두고. 이 포스타수국은 꽃 지면은 잘라주고 그 다음에는 잘라주지 말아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배우는 거예요. 목수국이라 다른 거랑 똑같은 줄 알았더니 다르네요. 좀작살나무. 얘는 하얗게 하얗게 맺혀요. 하얀 작살. 보라 작살은 저쪽 편에 있어요. 얘 꽃을 많이 맺혔다 얘도. 아이고, 하얀 게 조랑조랑 매달려 있겠네요. 그리고 한련화 씨앗을 여기다 뿌렸는데 그래도 몇 개 났습니다. 여긴 다 월동하고 들어가니까 한련화 여기서 피라고. <laughs> 저번에 <laughs> 심어준 수국들. 얘는 살까 모르겠네. 보이나요? 이거 봐요. 한련화가 무늬종이 나왔답니다. 이거 봐요. <laughs> 너무 신기했어요. 아, 무늬종. 꽃은 이러네. 겨울에 푹 파다가 화분에서 월동시키려고 <laughs> 무늬종이 나와서. 저희 집은 대충 이렇습니다. 일당귀. 잎은 쌈으로 먹고 요때 되면 저렇게 이렇게 꽃도 예쁘게 피워주죠. 아, 일당귀 꽃, 당귀 꽃이에요. 여기도 패랭이 펴있네. 패랭이가 이렇게 피어있네요.
이쪽에 브루넬라 옮겨 심은 거, 여긴 3단 행초, 와인컵 지손이, 브루넬라가 꽃이 피워줬어요. 꽃을. 여기 와인컵 지손이도 조그마한 애가 꽃을 피워줬는데 오므렸네. 잘라주고. 좋아하. 낮이 되면 활짝 피워주는데. 예, 무슨 국화인데 이렇게 심어놓으면은 살아요. 잘 살아. 원추리 <laughs> 요만한 애들, 요런 애들 컬러별로 이렇게 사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놨어요. 이제 몇 년 있어야 예쁘겠죠. <laughs> 몇 년 있어야 돼요. <laughs> 곰치, 취나물, 어수리, 우산나무 꽃을 맺었어요. 여기 우산나무. 아, 얘 꽃을 못 보겠네. 안 피워져가지고. 없을 때 피게 생겼네요. 우산나무. 아쉽네, 아쉬워. 복숭아가 <laughs> 조그만한 게 주렁주렁 잘 달렸어요. 전지를 그냥 짧게 안 해주고 한번 주렁주렁 꽃도 좀 보고 그러려고 이렇게 길게 크게 키웠더니 아주 저랑저랑 달렸어. <laughs> 다 익지 못하겠지요. 이제 떨어진 건 떨어지고. 기린초. 기린초도 이제 지는구나. 루드베키아, 노란 달맞이, 저쪽은 삼잎국화, 산 쪽으로 이렇게 청아지손이 이런 거.
루드베키아 아직 피기 전이고요. 이쪽에는 펴있네. 여기 술패랭이 여기다 심지도 않았는데 <laughs> 얘네들도 날라와서 이렇게 피고 있어요. 아유, 예쁘긴 하네. 예뻐요. 둥글레, 쟤네들은 자연산 심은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여기 둥글레가 많아요. 많이 나더라고요. 긴초. 여기는 저거 금계국 다 뽑아줘 버렸어요. 비가 와서 축 처져 가지고 다 뽑아줘 버렸습니다. 바이솔이 오래되니까 이렇게 꽃도 피네요. 예쁘죠? 바이솔. 거미줄 바이솔인가? 그런 것 같아. 거미줄 바이솔에서 이렇게 꽃이 피나 봐요. 요 큰 요거, 요 잎은 아닌 것 같은데. 맞아요. 거미줄 바이솔을 심은 것 같아. 백냥도 다 그냥 뽑아버렸어요. 그런데 여기 요만큼 났네. 백냥. 여기 붓꽃이 이제 필 때가 됐는데 아직 우리는 소식이 없네요. 소식이 없습니다. 무늬털풀도 참 예쁜 것 같아. 무늬라 꽃이 없어도 예쁜 것 같아요. 다일리아들은 아직 멀었어, 피려면. 바람꽃. 바람꽃하고 바이솔하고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물레나물도 꽃 펴주면 예뻐요. 토풀, 노란 토풀 피려고 그러네 여기는.
저기 안개나무. 영내지 꽃이 폈는데 안 보여드렸구나. 이렇게 폈답니다. 안개나무. 저쪽은 꽃 폈는데 안개, 자엽안개. 꽃이 많지가 않아요. 감사합니다.